한 번만 해주시죠. 예. <laughs> 안 해요. 이거 중요한 얘기거든요. 예.
아마 그 혹한기에도 내가 준비를 철저히 하면은 무난히 그 혹한기도 이겨낼 수 있으니까 우리 비박을 하면서 우리 해돋이 신년 해돋이를 한번 해봅시다.
어우, 예, 화이팅! 예, 형님, 지금부터 다시 한번 아까 했던 얘기를 되풀이해 봐 주십시오.
해돋이.
예.
추운 날에 그냥 입 돌아간다고 그러는데 입 돌아가가지고 뭐 헬기 타고 가는 한이 있어도 한번 가보는 거지 뭐.
예.
이게 어? 나이 더 먹으면 이거 더 못 가.
그렇죠, 그렇죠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아, 예.
한번 가보자고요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우리 해돋이 한번 하자고요.
올 2021년 해맞이는, 아, 멋진 곳에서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